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 엄마 손가락 여기요.
엄마 손가락 찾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 어디 있는데? 그거야? 우와. 서영아.
오빠 손가락 어디 있나?
오빠. 오빠는 어디 있어? 손가락. 어.
여기요.
거기야? 서영이 손가락은? 서영이 손가락. 여기? 아빠는?
언니 손가락 어디 있나?
아, 언니 거. 아빠는?
여기요. 안녕하세요.
서영아, 이거 서영이가 다 차려준 거야?
아기 손가락 어디 있나?
뭐 먹을까, 아빠?
여기요.
푸짜? 푸짜 먹어? 푸짜. 서영이도 먹어. 어, 어휴, 어휴. 어휴, <laughs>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서영아, 순간적으로 아이스크림이 없어졌네? 어? 어? 밥! <laughs> 밥도, 어떡해. 밥 떨어졌어. 밥 주워 빨리, 서영아.
아빠.
어, 아니, 밥, 서영이가 주워야지, 밥. 밥 줘.
아빠.
아니, 서영이가 주워.
아빠.
아빠가 주워? 아, 왜? 서영이가 떨어뜨려잖아.
아빠야.
아빠가?
아.
어떻게? 밥이 어디가 있을까?
어디?
고기? 고기 서영이랑 가깝잖아. 서영이가 주워. 우와, 서영이가 줍는다. 어디 있을까? 봐봐. 어디? 우와, 고기 밥이 있어? 올려놔, 여기. 여기 올려놔, 밥. 응. 올려놔, 밥. 밥통에, 아니, 밥그릇에 넣어야지, 밥을. 어, 거기 올려놔, 이제. 올려놔. 조심히. 아유, 서영아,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서영아, 사랑해요. 응. 이제 이번엔 또 조심히 올려놔. 응. 됐어. 박수. 와.